놀라운 음료를 판다는 서울의 한 사무실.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한 음료의 정체는
한 달 먹을 때마다 9년이 세포가 건강해져요. 그게 뭐냐? 여러분이 9년 동안 젊어진다는 뜻이에요. 1개월 만에 9년 젊어지는 거야. 그럼 3년 뭐만, 3개월 뭐만 약 27년 젊어지죠.
먹기만 해도 젊어진다는 생명수입니다. 세포의 노화를 막아준다는 건데요. 생명수 1리터 한 병의 가격은 무려 220만 원. 이 남자는 이 생명수의 유일한 판권 소유자가 자신이라고 소개합니다.
150억에 우리 후배가 판권을 땄어. 그런데 나보고 회장님, 회장님 너무 좋은 일을 하시니까 국내 판권을 회장님한테 그냥 맡길게. 그래서 내가 텔레미어 판권을 내가 받았어요. 국내. 그런데 이 텔레미어 외에는 전부 다 시중에 있는 거는 짝퉁입니다.
자신이 유일한 판권자이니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투자를 유도하는 모습인데요. 이 대상은 대부분 70세 이상 노년층이었습니다. 대표의 말을 믿고 생명수를 복용하며 거액을 투자했다는 한 피해자. 하지만 돌아온 건 바로 건강 악화였습니다.
폐에 염증이 생기고 물이 차 있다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추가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신장 기능이 정상인의 4% 내지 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평생 투석을 받으셔야만 생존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건강을 해친 결정적인 원인으로 의심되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돌이 들어있는데 이게 3개월 동안 녹아. 규소물이에요. 아주 몸에도 좋고 면역이 적어서 감기 걱정 없어요.
그러면 식약처 이런 데서 허가도 다 받은 거예요?
아, 다 받은 거예요.
식약처 인증까지 받았다는 규소수. 식약처와 미국 식품의약품 인증 마크가 선명하게 표기돼 있지만 이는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네.
저희 어머님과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노년층을 울리는 약물 사기, 금전적인 피해는 물론 건강까지 해치는 범죄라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